빵을 같이 먹어볼게요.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네요. 이거는 제가 이제 빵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깜바뉴라는 거를 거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, 이거는 정말 화이트 와인 식전으로 먹으면 100점입니다. 두 번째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빵 고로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사실 제가 고르긴 했고 파리바게뜨 것도 좀 가끔 사서 먹는데 그 느낌보다는 제 고향이 전주잖아요. 전주에 이제 풍년제과라고 되게 유명한 빵집이 있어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빵집인데 거기 고로케랑 좀 맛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약간 그런 소세지 야채 맛이 조금 강하게 나고 이건 약간 그 올드한 느낌 나요. 올드한 고로케. 근데 전 너무 좋았습니다. 너무 맛있고 근데 와인이랑은 좀 잘 안 어울릴 것 같아요. 이번엔 단팥빵, 저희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단팥빵은 정말 단팥빵이에요. 어떠한 맛에 대한 설명을 못할 것 같아요. 그냥 단팥 향이 나는 적절한 단팥빵이구나. 딱 이 정도 느낌입니다. 근데 단팥빵은 오히려 조금 와인이랑 마시긴 좋겠네요. 좀 달달해가지고. 이제 현장님이 고르신 모카. 이거는 맛있는데 이거 어떤 맛이 나냐면 그 혹시 붕어 싸만코 아시나요? 그 아이스크림 있는데 저는 약간 그 맛이 나거든요. 왠지 모르겠는데 와인이랑 같이 먹어도 그럴 수 있지만 그러니까 붕어 싸만코를 빵으로 만든다면 이런 맛이 날 것 같아요. 진짜로. 그래서 붕어 싸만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드셔보십시오. 되게 맛있습니다.